먼저 35평형이 15억에서 17억 5천, 44평형은 19억에서 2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뛰어난 입지로 거주 만족도가 높은 광교중흥S클래스 현재 저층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이며 지하 1층에 위치한 광교중앙역 환승센터에는 마을, 일반, 직행, 공항, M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며 자차로 이동 시에도 신갈, 상현, 동수원 IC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. 인프라도 보겠습니다. 단지 내 상가인 어뮤즈스퀘어에는 500여 실의 거대한 규모로 병원과 마트, 학원, 은행, 약국, 음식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있는 슬세권 단지입니다. 또한 갤러리아 백화점, 롯데아울렛 모두 걸어서 갈 수 있고 이마트, 롯데마트, 아브뉴프랑, 아주대병원, 경기행정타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또한 광교중흥S클래스는 단지 남동 방향으로 광교호수공원이 위치하고 뒤편으로는 사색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. 광교호수초등학교가 단지와 브릿지로 이어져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광교호수중, 다산중, 광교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으며 광교학원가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. 광교중흥S클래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